안녕하세요. 가전제품은 로얄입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인기 있는 육십 인치대 티비 탑 파이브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댓글에도 달아두겠습니다. 일 위 삼성전자 육십 인치 백오십이 센티미터 크리스탈 포케이 유에이치디 스마트 티비 육십 티유 칠천, 현재 가격 육십오만 구천사백 원. 시야각 제한. 티비의 시야각이 다소 제한되어 있어 측면에서 시청할 경우 일부 색상, 왜곡 및 밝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계적인 에이치디알 성능. 티비는 에이치디알 십 및 에이치엘지 형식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지만 돌비 비전이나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와 같은 고급 에이치디알 형식에 대한 지원이 부족합니다. 보통 수준의 음질 티비 내장 스피커는 다른 모델에 비해 성능이 좀 더 약하며 일부 사용자에게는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부 스피커나 사운드바를 사용하여 오디오 경험을 향상시켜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티비는 뛰어난 화질과 스마트 기능, 슬림한 디자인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시야각 제한, 한계적인 에이치디알 성능, 보통 수준의 음질과 같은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제품을 구매하려는 소비자들은 각각의 장단점을 고려하여 자신의 용도와 취향에 맞는 제품인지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삼성전자 육십 비엘에스씨엘 크리스탈 포케이에 대해 장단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위. 삼성전자 최신형 육십오 인치 슬림형 포케이 유에이치디 유튜브 넷플릭스 엘이디 스마트 티비, 현재 가격 칠십구만 구천 원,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 이 티비는 삼천팔백사십 엑스 이천백육십 픽셀의 해상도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풀 에이치디의 네 배에 해당하는 화질을 제공합니다. 크리스탈 디스플레이. 이 티비는 크리스탈 디스플레이 기술을 적용하여 색상 정확성을 향상시키고 깊은 검정색을 구현하며 더욱 생생하고 폭넓은 색상 범위로 더욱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스마트 티비 기능. 티비는 내장 와이파이와 함께 스트리밍 앱, 음성 어시스턴트 및 화면 미러링과 같은 다양한 스마트 기능이 있어 다른 기기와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슬림 디자인. 이 티비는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방에도 쉽게 맞추어 사용할 수 있으며 벽걸이를 할 수 있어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넷플릭스와 유튜브 지원. 티비는 넷플릭스와 유튜브와 같은 인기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하여 사용자들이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단점. 시야각 제한. 티비의 시야각이 다소 제한되어 있어 측면에서 시청할 경우 일부 색상, 왜곡 및 밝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계적인 에이치디알 성능. 티비는 에이치디알 십 및 에이치엘지 형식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지만 돌비 비전이나 에이치디알 십 플러스와 같은 고급 에이치디알 형식에 대한 지원이 부족합니다. 보통 수준의 음질 티비 내장 스피커는 다른 모델에 비해 성능이 좀 더 약하며 일부 사용자에게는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 삼성전자 최신 육십오 인치 슬림 포케이 유에이치디 유튜브, 넷플릭스 엘이디 스마트 티비의 장단점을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삼 위.
삼성전자 포케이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티비 케이 육십육 이 팔영영영 에프엑스케이알 방문 설치 스탠드형 백오십이 센티미터 현재 가격 백삼십육만 사십 원 쿠팡 판매가 백이십이만 사천삼십 원 와우 쿠폰 할인가. 뛰어난 포케이 유에이치디 화질 이 티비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에이치디알 기능을 갖추고 있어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밝은 색상과 깊은 검은색을 재현하며 세밀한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관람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티비 기능 티비는 스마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유튜브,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와 같은 인기 있는 앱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결 옵션 티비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및 이더넷 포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티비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사용자들이 좋아할 수 있습니다. 단점, 시야각 제한. 티비의 시야각이 다소 제한되어 있어 측면에서 시청할 경우 일부 색상, 왜곡 및 밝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질 티비 내장 스피커는 다른 모델에 비해 성능이 좀 더 약하며 일부 사용자에게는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포케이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티비 케이 육십육 이 팔영영영 에프엑스케이알 제품의 장단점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사 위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크리스탈 티비 백오십이 센티미터 케이 육십육 에이 팔공구공 에프엑스케이알 스탠드형 현재 가격 백이십구만 이백사십 원 즉시 할인가 구십육만 칠천육백팔십 원 와우 쿠폰 할인가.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크리스탈 티비 백오십이 씨엠 제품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점, 포케이 유에이치디 화질 이 티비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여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선명한 이미지와 더욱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크리스탈 디스플레이 이 티비는 크리스탈 디스플레이 기술을 사용하여 색상 정확도와 명도를 개선하였습니다. 스마트 기능 이 티비는 스마트 기능을 갖추어 다양한 콘텐츠를 스트리밍하고 인터넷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이 티비는 얇은 프레임과 모던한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제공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및 유에스비 포트 이 티비는 에이치디엠아이 및 유에스비 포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단점, 시야각 제한. 이 티비의 시야각이 다소 제한되어 있어 측면에서 시청할 경우 일부 색상, 왜곡 및 밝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격 이 티비는 다른 티비보다 비교적 높은 가격대에 위치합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크리스탈 티비 백오십이 씨엠 제품의 장단점에 대한 유튜브 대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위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크리스탈 티비 백오십이 센티미터 케이 육십육 에이 팔공구공 에프엑스케이알 벽걸이형 백오십이 센티미터 현재 가격 백삼십구만 원 쿠팡 판매가 백이십오만 천원 와우 쿠폰 할인가. 오늘은 삼성전자 포케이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티비 케이 육십육 이 팔영영영 에프엑스케이알 제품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점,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
이 티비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제공하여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밝은 색상과 깊은 검은색을 재현하며 세밀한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관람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 이 티비는 스마트 기능을 갖추어 유튜브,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와 같은 인기 있는 앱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결 옵션. 이 티비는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및 이더넷 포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이 티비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사용자들이 좋아할 수 있습니다. 단점. 시야각 제한. 이 티비의 시야각이 다소 제한되어 있어 측면에서 시청할 경우 일부 색상 왜곡 및 밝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질. 이 티비 내장 스피커는 다른 모델에 비해 성능이 좀 더 약하며 일부 사용자에게는 만족스러운 음질을 제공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성전자 포케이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티비 케이 육십육 이 팔공공공 에프엑스케이알 제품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어서 다섯 제품을 비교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적절한 티비를 찾는 데 도움이 되도록 삼성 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 모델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육십 티유 칠천 모델입니다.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내장 스마트 기능을 제공하여 유튜브 및 넷플릭스에 쉽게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볍고 설치가 쉽습니다. 다만 다른 모델에 비해 스피커 성능이 떨어질 수 있으며 측면에서 보았을 때 색상 왜곡 및 밝기 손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신형 육십오 인치 슬림형 포케이 유에이치디 유튜브 넷플릭스 엘이디 스마트 티비는 뛰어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화질을 제공한다. 스마트 기능을 지원하며 뛰어난 스피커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비싸고 시야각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케이 육십육 이 팔공공공 에프엑스케이알 모델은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및 이더넷 포트를 포함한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하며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화질이 좋지만 측면에서 볼 때 색상 왜곡과 밝기 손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케이 육십육 에이 팔공구공 에프엑스케이알 모델은 다양한 연결 옵션과 내장된 스마트 기능으로 뛰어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화질을 제공합니다. 시야각 제한이 없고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다만 스피커 성능이 다른 모델에 비해 떨어질 수 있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다. 마지막으로 케이 육십육 에이 팔공구공 에프엑스케이알 모델은 뛰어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화질, 다양한 연결 옵션, 내장 스마트 기능을 갖췄다. 시야각 제한이 없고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스피커 성능이 좋습니다. 그러나 가격은 다른 모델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이 다섯 가지 삼성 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 모델을 고려할 때 각각의 장단점을 따져보고 특정 요구사항과 예산에 가장 적합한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비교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